이번 인천공항 에스엔에스 서포터즈 오 기 합격 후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. 우선 저는 인천공항을 정말 좋아하는 한 사람으로서 이 공고를 보자마자 무조건 지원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었고요. 처음에 자기소개서 첫 번째 문항 같은 경우에는 한 문장으로 나를 자유롭게 표현해주세요 라는 문항이 있었고, 두 번째는 자기소개서 및 인천공항 에스엔에스 서포터즈 오 기에 지원해주신 이유를 작성해주세요. 이렇게 심플하게 딱 두 가지 있었는데, 첫 번째는 그냥 한 문장 쓰는 형식으로 돼 있어서 저는 한 문장만 썼고, 두 번째 말씀드린 거는 공백 제외 팔백 자 이내로 작성을 했었습니다. 어떤 서비스를 이용했고 어떤 시설을 이용했는지 이런 것들을 예시로 언급하면서 서비스가 더 발전되기 위해서는 이용객 수가 더 많아야 된다 라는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 작성을 해보았고, 그런데 이제 공고 사이트에 들어가 보니까 사전 미션이 있더라고요. 이게 매년 다른 것 같은데 이번 기수의 경우에는 네 가지 미션 주제 중에서 한 가지 주제를 선택해서 숏폼을 만드는 사전 미션이 있었습니다. 근데 이게 제가 고민이 됐던 게 공항을 직접 가서 찍어야 하나? 이렇게 고민을 했었는데 사실 저희 집이랑 공항이 조금 거리가 있었어서 고민이 됐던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저는 공항에서 굳이 찍지 않아도 공항에 대한 열정이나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는 그런 역량을 드러낼 수 있으면 문제가 없겠다 생각을 해서 저는 집에서 기획을 해서 제작까지 했는데요. 네 가지 미션 중에 저는 나만의 인천공항 이용 꿀팁, 이걸 주제로 사전 미션을 제작했습니다. 어, 이거에 대해서 조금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보자면, 저 같은 경우에는 여행이라든지 아니면 어학연수, 워킹홀리데이 이런 다양한 경험들을 실제 해보면서 인천공항이 아니었으면 이런 경험들을 하지 못했겠다라는 그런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기획하고 제작을 해보았습니다. 이 메시지가 면접관님들께도 전달이 되었는지 면접 대상자로 합격이, 일 차 합격이 돼서 이제 저는 면접을 보러 갑니다. 면접 얘기를 말씀드리자면 그때 일찍 도착해서 일 층에서 일 층 카페에서 점심을 먹고 좀 기다렸어요. 왜냐면 면접장에 올라가면 너무 떨리잖아요. 이렇게 얌전히 앉아서 뭐 준비를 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떨려서 일 층 카페에서 면접 준비를 했습니다. 면접은 총 삼십 분 동안 다섯 명이서 진행을 했는데 분위기는 좋았어요. 면접 자리가 이렇게 다섯, 다섯 분이 앉아있으면 저는 여기 있었단 말이죠. 두 번째 일단 처음에 자기소개를 합니다. 그 당시에 저는 일 분 이내로 준비를 했던 것 같고, 제가 받은 질문을 말씀을 드리자면 첫 번째, 인천공항 에스엔에스 서포터즈 역할과 자신의 역량. 이때 이전 기수 영상을 기존에 분석을 해서 갔었어가지고 그 영상 분석한 내용을 예시로 들면서 어, 대중성의 특징이 드러나는 창의적인 콘텐츠를 만들고 싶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이것도 공통 질문인데요. 어떤 콘텐츠를 만들고 싶은지에 관한 질문이었습니다. 이것도 어, 사실 전에 블로그를 보면서 공통 예상 질문을 뽑았는데 제가 준비한 것에 있었던 질문이라 문제없이 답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. 이때 제가 살짝 조금 당황했던 게 뭐냐면 그 면접 같이 보시는 분들이 신년사 에이아이 내용을 언급하시면서 콘텐츠 에이아이와 관련된 어떤 콘텐츠를 만들고 싶다 이렇게 답변을 하시는데 저는 <laughs> 사실 신년사를 보지 못했거든요. 그 인천공항 홈페이지는 물론 여러 번 봤지만 신년사 생각은 못한 거죠. 그래서 아, 아차 싶었던 순간이었습니다. 신년사를 보지 못했지만 살아남았다. 그리고 세 번째는 개인 질문을 받았는데 어, 죄송합니다. 세 번째는 개인 계정에 콘텐츠를 올릴 수 있는지에 대해서 여쭤보셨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인스타그램 계정의 팔로워 수가 조금, 조금 많은 편이라서 그 계정에 인천공항과 관련된 콘텐츠를 올릴 수 있는지 여쭤보신 것 같고, 마지막에 한마디를 말씀해달라고 하셨는데 이거는 무조건 이 질문이 들어오면 무조건 답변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이것도 미리 준비해왔습니다. 인천공항의 핵심 가치인 창의, 윤리, 도전, 협력이 제가 추구하는 가치와 일치한다는 점에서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을 것 같다? 약간 이런 식으로 미리 준비했던 내용을 말씀을 드렸고, 또 제가 그 당시에 며칠 뒤에 대만 여행을 앞두고 있는 상태였어요. 그래서 여행에 돌아왔을 때 좋은 소식을 들을 수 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. 사실 저도 면접을 잘 그렇게 잘 보는 타입은 아니었고 솔직히 말씀을 드리자면 떨어질 줄 알았어요. 그래서 제가 면접을 잘 본 것은 아니라고 생각이 들지만 그래도 꿀팁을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, 자기소개서 완벽히 숙지하기. 이거는 누구에게는 쉬울 수 있지만 또 누구에게는 긴장이 되어서 까먹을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. 그래서 저는 자기소개는 무조건 그냥 통째로 암기를 해서 갔습니다. 그렇게 해도 떨리긴 하지만 그러면 조금 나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두 번째, 면접 질문을, 예상 질문을 최대한 많이 뽑아서 준비하기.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면접 질문을 엄청 많이, 엄청 많이까지는 아니네요.
준비를 해서 갔습니다. 세 번째, 밝은 모습. 밝으신 분들을 많이 봤습니다. 실제로 면접에서는 그 이미지가 결정을 한다고 하잖아요. 처음부터 끝까지 밝은 미소를 유지하시면 아무래도 플러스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마지막, 열정. 열정이 없으면 사실 이 사람의 역량이 뛰어나도 열정이 조금 부족하다 싶으면 면접관님 입장에서는 뽑고 싶지 않을 것 같기 때문에 열정을 드러내시면 아무래도 콘텐츠 제작하는 능력이 조금 부족하시더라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저는 면접을 준비할 때 면접 시뮬레이션을 유튜브에 검색해서 갔는데요. 유튜브에 면접 시뮬레이션이라고 이렇게 검색을 하면 딱 이렇게 면접관님 세 분이서 나오셔서 면접을 보는 그런 영상이 있는데 저는 그 영상을 보면서 준비를 했습니다. 저는 면접 때 많이 떠는 스타일이라서 안 떨리진 않았지만 아무래도 이 시뮬레이션 영상이 도움이 됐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받았던 굿즈들에 대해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저는 이 영상을 진짜 너무 많이 찍고 싶었는데 드디어 찍게 됐네요. 이거는 직접 사장님께서 전달해주신 위촉장입니다. 짠짜잔, 감사합니다. 그냥 뽑히는 순서대로 해볼게요. 삼각대. 제가 이거 그 썰 있어요. 제가 그 발대식을 하는데 어떤 분 두 분께서 삼각대를 갖고 오신 거예요. 그래서 아, 나도 삼각대 갖고 싶다, 갖고 올 걸 이렇게 생각했는데 여기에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인천공항 이 문양이 들어간 쿠키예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이거 사실 전부터 먹고 싶었는데 이 영상을 찍으려고 먹지 못했거든요. 이렇게 하얀색 쿠키, 하얀색 쿠키가 있고 이렇게 갈색깔 초코맛 같은 쿠키도 있습니다. 한번 먹어볼게요. 양치했지만. 아, 근데 너무 예뻐서 못 먹겠는데? 일단 이렇게 생겼어요. 맛있어. 그리고 이건 사실 제가 명함인 줄 알고 조금 뜯었거든요. 버릴 배터리입니다. 그리고 달력. 이천이십오 년 달력이 없었는데 잘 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달력이 두 개예요, 두 개. 이거는 진짜 큰 달력이라서 방에다가 이렇게 삼을 걸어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모나미 볼펜을 주셨습니다. 이게 동기한테 들었는데 엄청 비싼 이렇게 생겼습니다. 파란 색깔이고요. 레고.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명찰을 받았어요. 명찰. 이렇게 명찰 받았고요. 네, 지금까지 인천공항 에스엔에스 서포터즈 오 기 합격 후기였고요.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